자, 오늘 또 낮 소뚜껑 삼겹살 목살 구워서 오늘은 그 마당에 들깨들이 자꾸 들어와서 그 울타리 공사하면서 공사하시는 사장님하고 어, 목살 구워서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. 불이 너무 좋죠. 아, 멋지다. 아, 목살은 이 기름이 없어서. 와, 최고의 만찬. 까리공사마다. 아, 오늘 아침에 영하까지, 영도까지 내려갔고, 지금은 엄청 따뜻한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. 밥 먹는데 바람이 많이 불면은 지장이 없을런지. 아, 좋다. 어, 이게 목살이 기름이 없잖아요.
음,
탄다, 기름이 좀 있어요. 사람 바로 먹어야 된다. 원래 여기서 바로 먹어야 되는데, 다 익었다.
언제 같이 봐.
예, 다 익었다.
난 아프네.
그, 저, 빨리 먹어야 되는데, 식으면 맛없어요. 삼겹살은 뜨거운 걸 솥뚜껑에서 바로 먹어야 되는데.
와, 이 불이 아까운데 불을 그 소라도 한 마리 잡아야 되겠습니다.
야, 이거 맛있는 고기네.
이 소장 오늘 한잔 하는 신경. 예?
고들빼기, 고들빼기.
와, 한잔 합시다. 어이, 한잔 합시다.
오,
우리가, 다리가.
어, 우리가 남이가 다리가.
김치 마셔가 열받은 것 같다. 이게, 나 이거 이거 한번 드셔봐.
아,
그,
아, 딱 밥이 눈이 반짝반짝하네.
어. 아니, 고들빼기 김치인데, 이게 맛있더라고, 뭐가 이게. 샀거든. 아들내미 보내줘. 뭐가. 아, 안 된다. 이거 안 떨어져. 안 떨어져.
야, 고기 한 개 먹어라. 와, 고기를 외면하네, 이런 씨. 고기를 안 먹네. <laughs> 자, 이제 울타리 깔끔하게, 아, 여기 그 나무가 한 세 트럭 정도 이렇게 나무로 울타리를 했었는데, 에, 나무 다 걷어내고 이렇게 울타리를 깔끔하게 대문도 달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이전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. 울타리도 하고 대문도 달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어, 들, 들개가 이제 들어올 수 없습니다. 완전 봉쇄 작전, 어, 울타리 어, 다 나왔습니다. 어, 이제 마무리 작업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지금 어, 끝까지 해야 되는데 지금 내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울타리 멋지죠? 이제 봄 되면 장미, 술장미 심고 이렇게 해서 울타리에 장미도 이제 구경, 구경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울타리 작업 대문도 멋지죠? 차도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대문 공사 어, 거의 마무리되어 갑니다. 감사합니다.